1919년 3.1운동 당시 경남 밀양에서 뜨거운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청년 윤세주는 일본군의 총격 속에서 동지들이 쓰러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비폭력 저항의 한계를 깨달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로 하여금 더 적극적인 항일투쟁의 길을 선택하도록 이끌었고, 이후 의열단에서의 활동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1920년대 초 윤세주는 김원봉이 이끄는 의열단에 합류합니다. 여기서 그는 폭탄 제조 기술을 배우며 무장투쟁의 선봉에 섰습니다. 일제의 주요 시설을 파괴하고 고위 관료 암살을 시도하는 등 대담한 활동을 전개했지만 결국 체포되어 혹독한 고문을 겪게 됩니다. 이 시기의 경험은 그가 더 체계적인 항일 조직의 필요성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930년대 일제의 탄압을 피해 중국으로 망명한 윤세주는 현지 항일 세력과 연대하기 시작합니다. 중국인 혁명가들과 교류하며 군사 전략을 배우고 조선인 독립운동가들을 조직했습니다. 이 시기의 경험은 그로 하여금 항일투쟁이 한중 연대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고, 이는 후에 조선의용대 창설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1938년 중일전쟁이 한창일 때 김원봉과 함께 조선의용대를 창설한 윤세주는 중국군과 협력해 본격적인 항일전쟁을 시작합니다. 선전활동과 포로신문을 주도하며 전쟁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1941년 호가장 전투에서는 일본군 포로로부터 중요한 정보를 추출해 작전 성공에 기여하며 한중연대의 구체적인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1942년 태항산 전투에서 윤세주는 포위된 동료들을 구하기 위해 후방 엄호를 자원했습니다. 일본군과의 치열한 전투 끝에 전사하기 직전 조선과 중국은 함께 선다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의 희생은 조선의용대의 정신을 상징하게 되었고, 해방 후 남북한 건국의 초석이 된 이들의 투쟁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